자, 기본사회 오 대 정책 언제쯤 될까요? 어, 참 어렵죠. 근데 우리가 뭘 주장을 하면 안 한다고 그래놓고 자기들끼리 또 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음. 이 중에 출산 지원 정책, 출산 기본소득 문제는 나경원인가 하는 분이 하겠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뭐 빈, 빈말이 그들의 전공이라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, 어쨌든 우리가 말씀드린 이 기본사회 얘기를 잠깐만 좀 드리면, 지금은 많은 분들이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앞으로 뭐 먹고 살지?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인간이 필요로 하는 산, 산물들, 인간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생산할 때는 노동이 꼭 필요했어요. 그러니까 노동하는 만큼 양의 차이는 있지만 산물이 나왔고, 어, 그에 대한 대가로 웬만하면 살 수 있었죠. 많이 받냐 적게 받냐 차이는 있지만. 그런데 앞으로는 인간이 필요로 하는 산물들을 인간 노동력이 아니라 로봇과 인간, 인공지능으로 대량 생산하는 그런 시대가 점점 오지 않습니까? 앞으로 아마 이 중간쯤에 해당되는 합리적이고 평균적인 노동은 거의 대부분 인공지능 로봇에 의해서 대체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, 실제로 지금 그러고 있죠. 많이 주변에서 보입니다. 그러니까 루틴한 업무는 거의 다 이제 로봇화되고 있는 거예요. 하다못해 뭐 주문 받는 거, 톨게이트의 그 표 검수원부터 이제는 혹시 그거 아신가요? 이 챗 지피티 포? 어, 지금까지는 텍스트로 입력을 하면 이 챗 지피티가 텍스트로 이렇게 입, 그 답을 내줬어요. 자기가 막 자료 뒤져가지고. 그런데 이제는 말로, 말로 질문을 하면 말로 대답을 하는 챗 지피티 포 시대가 열렸다. 어, 며칠 전에 제가 이제 뉴스에서 본 겁니다. 이제 뭐 말하면 정말 이제 영화에서 옛날에 보던 거 있잖아요. 말하면은 어, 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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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면 그냥 지가 알아서 어, 이렇게 말로 해주는. 근데 그런 시대가 열렸는데 이제 비서고 뭐고 다 없어지는 거죠. 그러면 어, 분석가 이런 것도 이제 필요 없어지는 거고요. 전문직도 거의 사라지는 거고. 근데 이럴 때 소위 알앤디 예산을 대규모 삭감해가지고 이 칠십 년대식으로 되돌아가는 이 세상이 참 갑갑하지 않습니까? 하여튼 이 되돌아가는 것도 우리가 막아야 되지만 또 한 가지는 이와 같은 그 기-, 과학기술 시대, 우리 전문이시잖아요, 그죠? 과학기술 시대에 우리가 진짜 대비하지 않으면 따라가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그런 생산 시스템 외에도 우리 삶의 방식, 이것도 통째로 좀 바꿔야 되는 시대가 곧 옵니다. 그러니까 노동을 통해서 어, 자신의 생계를 꾸려갈 수 있는 시대. 어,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 말라고 말할 수 있고 일하려면 얼마든지 일할 수 있는 그런 시대는 가버린 거죠. 이제는 일하고자 해도 할 수도 없고 일을 하지 않, 많은 다수가 일하지 않아도 필요한 것들을 어, 인공지능 로봇이 생산해내는 시대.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거 다, 다 죽어버려야 돼? 소비를 해야 생산을 할 거 아닙니까? 그럼 소비 여력이 없는데 누가 하죠? 저는 그런 면에서 앞으로는 아마 기본소득에 대한 관심이나 이런 게 상당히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